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재료 선택 및 손질. 1. 주재료 초콜릿. 초콜라테 드 파르메지아나의 핵심 재료는 고품질의 다크 초콜릿입니다. 카카오 함량 70% 이상의 다크 초콜릿 200g를 준비합니다. 초콜릿은 잘게 부숴서 준비합니다. 2. 유제품 재료. 무가당 코코넛 밀크 1컵, 전유 1컵, 무염버터 2큰술을 준비합니다. 유제품은 신선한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버터는 작은 조각으로 잘라둡니다. 3. 감미료 및 향신료. 설탕 14컵, 바닐라 추출물 1작은술, 계피가루 12작은술, 소금 약간을 준비합니다. 모든 재료는 미리 계량해서 준비해두면 편리합니다. 조리기구 준비 및 사용법. 1. 중간 크기 냄비. 중간 크기의 냄비를 사용하여 초콜릿과 유제품을 녹이고 섞습니다. 냄비는 바닥이 두꺼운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2. 거품기와 주걱. 초콜릿을 섞을 때 사용할 거품기와 주걱을 준비합니다. 거품기는 초콜릿이 덩어리지지 않도록 부드럽게 섞어줄 수 있으며 주걱은 냄비 바닥을 긁어가며 잘 섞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조리 단계. 1. 유제품 가열. 중간 크기 냄비에 코코넛 밀크와 전유를 넣고 중간 불에서 가열합니다. 거품기로 부드럽게 저으면서 유제품이 끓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유제품이 따뜻해지면 불을 약하게 줄입니다. 2. 초콜릿 녹이기. 잘게 부순 초콜릿을 유제품이 담긴 냄비에 넣습니다. 거품기로 계속 저으면서 초콜릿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가열합니다. 초콜릿이 덩어리지지 않고 부드럽게 녹도록 주의합니다. 3. 감미료 및 향신료 추가. 설탕, 바닐라 추출물, 계피가루, 소금을 냄비에 추가합니다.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계속 저어줍니다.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4. 버터 추가. 작은 조각으로 자른 무염 버터를 냄비에 넣고 녹입니다. 버터가 완전히 녹아 초콜릿과 유제품 혼합물에 잘 섞이도록 합니다. 이 과정에서 계속 저어주어 부드럽고 윤기 있는 초콜릿 음료를 만듭니다. 5. 마무리 및 서빙. 초콜릿이 완전히 녹고 모든 재료가 잘 섞였으면 불을 끕니다. 초콜릿 음료를 컵에 따르고 기호에 따라 생크림이나 마시멜로를 올려 장식합니다. 따뜻하게 서빙하여 즐기면 됩니다. 꿀팁 및 주의사항. 1. 초콜릿 선택. 고품질의 다크 초콜릿을 사용하면 맛이 더욱 깊고 풍부해집니다. 카카오 함량이 높은 초콜릿을 선택하여 초콜라테 드 파르메지아나의 본연의 맛을 즐기세요. 2. 유제품 온도. 유제품을 가열할 때는 끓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너무 높은 온도에서 가열하면 유제품이 분리될 수 있으므로 중간 불에서 천천히 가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계속 저어주기. 초콜릿을 녹일 때와 모든 재료를 섞을 때는 계속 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초콜릿이 덩어리지지 않고 부드럽게 섞일 수 있습니다. 4. 버터 추가. 버터는 초콜릿 음료의 풍미를 높여주고 부드러운 식감을 줍니다. 작은 조각으로 잘라서 넣으면 더 빨리 녹아 섞일 수 있습니다. 유사 추천 요리 1. 초콜릿 무스. 부드럽고 달콤한 초콜릿 무스는 초콜라테 드 파르메지아나와 비슷한 재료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습니다. 생크림과 다크 초콜릿을 혼합하여 냉장고에서 굳히면 완성됩니다. 2. 핫초콜릿. 따뜻한 핫초콜릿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초콜릿 음료로 초콜라테 드 파르메지아나와 비슷한 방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우유와 초콜릿, 설탕을 혼합하여 따뜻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3. 초콜릿 퐁듀. 초콜릿 퐁듀는 다양한 과일이나 빵을 초콜릿에 찍어 먹는 디저트로 초콜라테 드 파르메지아나의 풍미를 살려 즐길 수 있습니다. 녹인 초콜릿에 크림을 더해 부드러운 퐁듀를 만듭니다. 마이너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집에서 만나는 세계의 맛, 간단한 레시피로 세계 여행을 떠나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